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21강이죠. 저희 말벡 벌써 수업이 후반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문제 풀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21강은 제목 문제고요. 제목 문제인데 정답률이 55%였던 좀 수준이 있던 문제입니다. 뭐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저는 요즘 학생들한테 그래요. 듣기 할 때 웬만하면 요즘에는 21번, 22번, 23번, 24번도 풀지 말아라. 왜냐하면 요즘에는 그 함축 의미부터 제목 주제 있는 부분도 쉽게 내지 않는 경향이 있고 좀 까다롭게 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그냥 그 지문을 그냥 다 읽고 해석하는 게 맞고 듣기 하면서 푸는 게 약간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그 당시 제목 문제인데 정답률이 한 55% 정도밖에 안 됐어요. 왜냐하면 그 단어나 한 문장만 보고 답이 이거겠지라고 찍으면 요즘엔 정말 낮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인 그런 문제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항상 하는 거죠. 독해의 기본 원리. 첫 문장은 글의 방향성이다. 대명사는 반드시 받아서 해석하자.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얘기죠. 이 1번을 심화시킨 게 바로 함축 의미와 제목 주제 문제와 빈칸 문제다. 그래서 제목 주제 문제와 빈칸 문제, 함축 의미는 셋 다 결이 같아요. 어떤 점에서 결이 같냐 하면 글을 읽고 내가 이 글의 핵심 내용을 파악한 다음에 이제 답을 찾고 보기로 가서 내가 찾은 답과 같은 방향성의 선지를 찾을 수 있는가가 그 세 가지 유형의 공통점이고 그걸 좀 더 심화시킨 게 빈칸이고 일반적으로 물어보는 게 제목 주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빈칸 문제하고 코드가 같아요. 그래서 빈칸 문제보다 약간 좀 더 난이도가 조금 쉽다 이런 느낌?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글을 좀 잘 읽으셨어야지 낚이지 않고 답을 찾을 수 있었던 문제였었고요. 이 문제는 제목 문제니까 저랑 같이 문장을 하나 하나 한 땀 한 땀 읽으면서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곧바로 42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거의 42쪽 가시면 제가 유기적 독해를 위해서 문장을 쪼개놨죠. 예, 그래서 같이 읽으면서 그의 중심 주제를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The borderless world thesis has been vigorously criticized by many geographers on the ground that it presents a simplistic and idealized vision of a globalization 이라고 나오죠. 말 그대로 여기에는 이제 하이픈이 있었던 건데 이제 약간 생략이 돼서 제가 넣을게요. border가 경계잖아. 근데 less가 붙으면 반대말이 되는 건 아실 테고 말 그대로 경계가 없는 세계에 대한 thesis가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하면 논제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이러한 경계가 없는 세계라는 논제 자체가 이미 첫 문장에서 방향성을 제시해.
이걸 놓치지 않았으면 돼요. 말 그대로 vigorously하게, 말 그대로 활발하게, 말 그대로 격렬하게 criticized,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by many geographers라고 그랬죠. 많은 지리학자들에 의해서 이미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순간 국경이 없는 세계라는 논지 자체가 이미 어때? 말이 안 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어떤 근거 하에서 많은 geographers, 지리학자들에 의해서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다. 이때 it은 얘를 가리키는 거겠죠. 이 국경이 없는 세계라는 논제 자체가 presents 뭘 제시하기 때문이다. 아주 단순화되고 이상화된 globalization, 세계화에 대한 어떤 너무 단순하고 너무 이상화된 그러한 비전을 제시한다라는 이 근거 하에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끔 저희 42쪽의 뒷부분에 보시면 globalization이 나와요. 5번 문장 보시면 so far the consumption dominated rhetoric of globalization이 나오는데 쌤, 여기서 갑자기 왜 세계화가 나오나요가 아니라 여기 나온 세계화가 그 마지막 문장에 나오는 세계화예요. 그러니까 비유적 표현이다. 그러니까 세계화라는 것 자체가 이미 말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뭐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했으면 오케이라는 거다. 중요한 건 이러한 국경이 없는 세계라는 논제 자체가 이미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게 첫 문장에서 여러분이 잡으셔야 될 포인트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죠. 그리고 갑니다. It appears that that 이하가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는 숙어죠. the 비교급, the 비교급. 즉, territorial borders fall apart. 영토적인 경계가 fall apart니까 붕괴되고 무너지는 거죠. 그러니까 영토적인 경계가 더 붕괴되고 무너질수록 the more various groups around the world cling to place, nation, and religion as markers of their identity. 자, 이 cling to가 중요했던 거죠. 우리 cling to라는 숙어는 다들 아시겠지만 뭐뭐를 고수하다, 뭐뭐를 고집하다야. 그럼 이렇게 해석이 돼. 오히려 영토적인 경계가 더 허물어지면 허물어질수록 세계 주변의 다양한 그룹들이 장소라든가 국가 또는 religion, 종교라는 거를 그들 정체성의 표시로서 더 집착하고 고수한다고 하는 순간 오히려 경계, 국토 이런 어떤 그 국경 이런 의미가 사라지니까 더 자기네들끼리의 나라에 대한 정체성을 더 찾으려고 한다라는 역설적인 반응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는 말이 뭐예요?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해서. 그럼 우리가 배웠잖아? 즉 다시 말해서는 다시 말하면이라는 우리가 배운 환원이니까 정확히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의 동사관계도 같고 대상도 같아야 되잖아. 그럼 이 문장하고 이 문장이 같은 말이니까 이쪽 거를 읽을 때에는 약간 약하게, 그러니까 약간 상대적으로 방점을 조금 조금 찍어서 읽어도 된다라는 거야. 왜? 어차피 얘랑 얘랑 같은 말이니까. 찾아볼까요? 즉 다시 말해서 능력의 reduction, 줄어든 거지?
근데 뭐에 대한 능력이 줄어드는 거야? Territorial borders to separate and defend against others 까지 해서 끊는 거죠. 즉, 다른 국가에 대항하여, 맞죠? 분리되고 방어하고자 하는 어떤 영토적인 border, 즉 경계에 대한 능력이 감소한 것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지? 그러니까 다른 국가에 오히려 others, 그러니까 다른 경계가 있는 국가들에게 정확히 얘기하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다른 경계가 있는 어떤 그런 국가들에 대항하여 분리시키고 방어하고자 하는 영토적인 경계가 줄어든 것이, 그럼 이때 영토적 경계가 줄어든 것은 앞문장의 무엇과 정확히 같은 말이야? 그렇지. 이 영토적인 경계가 분리되고 찢어지는 거와 정확히 같은 말 다른 표현이잖아. 그 다음 우리 elicit이란 단어는 굉장히 중요한 동사고 꽤 많이 나오니까 알아두셔야 돼요. 네, 이끌어내다, 일으키다, 끌어내다 이런 뜻이거든요. 종종 뭘 끌어내요? 그럼 다음엔 여기랑 같은 말이 나오겠지. 더 경계에 집착하고 국경에 더 집착하는 거. 종종 이러한 앞의 현상이 adverse reaction, 역반응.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야. 리액션이 반응인데 adverse가 역의 부정적인 이런 뜻이니까 오히려 역반응을 일으키고 있어. 다양한 인구에 있어서 역반응을 일으키고 있다. 어떤 역반응? 그렇지. 오히려 더 자신의 국가에 더 집착하는 역반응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이해를 했으면 콜이라는 거죠. 얘랑 얘랑 같은 말일 테니까. 왜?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해서라는 환원의 연결사가 나왔으니까. 그리고 계속 가는 거야. Difference between people and places may be socially constructed through the erection of boundaries, but this does not mean that it's not deeply internalized by the members of society. 그럼 중요한 거 이중부정이네요. 그러니까 직역하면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internalize는 여러분이 아마 단어를 외우셨으면 내재화하다라고 알고 계실 텐데 그렇게 알지 마시고 그냥 accept로 보시면 돼요. 물어볼게. 내재화가 뭐야? 밖에 있는 걸 안으로 내가 들이는 거잖아. 그러니까 받아들인다라고 이해했으면 콜이야. 마찬가지로 우리가 externalize란 단어를 외부화하다 뭐 이런 식으로 외우는데 그 외부화하는 건 뭔데? 안에 있는 내 생각을 밖으로 내보내는 거니까 표현하다, 표출하다 이런 식으로 보면 콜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받아들이라고 해석을 한다면 뒤에 걸 받아들이지 않은 걸 의미하는 게 아니다는 순간 오히려 뒤에 걸 받아들인 걸 수도 있다. 이렇게 이해했으면 콜인 거야. 이중부정이니까. 그럼 이제 해석해 볼게. 사람들과 장소 사이의 차이라는 것이 그래요. 사회적으로 constructed, 건설되는 거 맞아요. 뭘 통해서? boundary, 경계의 erection, 세움을 통하여. 그럼 이때 경계의 세움이라는 건 다른 말로 하면 국경을 가리키는 거잖아.
하지만 this, 이러한 앞에 경계를 세움으로써 사회적으로 건설됐다라는 이 개념이 그렇다고 해서 이 사회 멤버들에 의해서 이때 it은 계속해서 이 this를 가리키는 거잖아. 근데 이 this가 뭐였어? 경계를 세워서 나라를 구별하는 거잖아. 그치? 국경이라는 개념이 그래서 사회 멤버들에 의해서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졌으니까 눈에 뭐 안 보이는 뭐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 그럼 사회 멤버들이 자기들이 싫으면 안 받아들일 수도 있겠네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고. 그럼 이렇게 해석이 돼. 이러한 this, it 앞에 있는 국경이 세워지고 국경이 있다라는 사실이 사회 멤버들에 의해서 그 국경이 있다는 사실이 즉 사회 멤버들에 의해서 깊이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걸 의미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야. 그럼 결론. 오히려 사회 멤버들은 깊게 받아들일 수도 있다고, 국경을. 그러니까 지금 계속 같은 말 하는 거야. 국경을 얘들은 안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받아들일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얘들은 국경이란 개념을 예전보다 더 cling to 할 수 있다고. 같은 말 다른 표현이었던 거지. 그리고 5번 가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여기도 consumption dominated인데 여기가 이제 빠져 있어요. 지금까지 소비 지배적인 수사법, globalization, 세계화라는 소비 지향적인 수사법이 little이야. 근데 잘 봐, uncouple이야. couple은 결합돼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uncouple은 분리잖아. 근데 분리시킨 게 아니다지. 그러니까 오히려 결합을 시켰다라고 해석해도 돼. 직역하면 뒤에 걸 분리시켜 온 게 아닙니다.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오히려 결합을 시켜왔어. 이렇게 해석해도 콜이라는 거야. 세계화라는 어떤 이런 소비 지배적인 수사법이 뒤에 이러한 difference, 차이점에 대한 느낌을 분리시켜 오는데 거의 아무 역할도 못했어요. 어떤 차이점? Borders create from the formation of people's territorial identities. 사람들의 말 그대로 뭐예요? 영토적인 정체성에 대한 형성으로부터 나온 이 경계가 만들어낸 하고 앞으로 가는 거야. 차이점이란 감정을 즉 분리시키는데 아무런 역할도 해오지 못했어요. 결론. 경계라는 개념을 없애는데 아무런 역할을 해오지 못한 것이니 오히려 경계라는 개념을 더 확고히 하는 역반응을 일으켰구나. 계속 같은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차분하게 이렇게 읽으면 답이 안 나오는 게 아닌데 첫 문장에서 방향성을 못 잡는 순간 내 마음대로 답을 읽기 시작하면 오히려 틀릴 수 있었던 문제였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 글의 주제는 뭐야? 오히려 글을 읽어봤더니 오히려 그 경계라는 개념이 허물어지면서, 경계라는 개념이 허물어진 거잖아. 경계라는 그 개념이 허물어지면서 사람들 사이에서 분리라는 게 훨씬 쉬워졌나? 라고 물어봤을 때 아니요. 오히려 더 강화시켜줬어요. 이렇게 나올 수 있으면 되기 때문에 답이 2번이었던 문제였잖아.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 내가 이걸 읽었어.
점점 사람들은 얘기해. 세계화가 되면서 국가 간의 경계가 허물어진 것 같지만 사실은 허물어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렇게 허물어지는 현상으로 인한 어떤 그런 개념적인 허물어지는 현상 자체가 사람들끼리의 정체성을 더 결합시키는 역반응을 일으켰어요가 이거의 주제였던 거지. 그리고 보기로 가는 거야. 찾아봅니다. 자, 1번 가볼까요? Recognizing differences. 자, 차이점을 인정하는 거. The beginning of mutual respect. 상호 존중의 시작이다. 아니었죠. 우리 글의 제목 주제에는 그 글의 중심 소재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잖아. 근데 이 글의 중심 소재는 뭔데? 경계잖아, 경계. 정확히 말하면 경계가 허물어지는 거니까 최소한 내가 수능을 준비하는 사람이라면 이 글의 제목 주제에 경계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었어야 돼. 근데 1번을 봐봐. 차이점을 인정하는 것. 상호 간의 존경의 시작이다. 경계에 대한 내용 자체가 없죠. 국경에 대한 내용 자체가 없죠. 그러니까 이미 얘는 나가립니다. <laughs> 뭔지 아시겠죠? 자, 2번 선지 가볼게요. The fading borders lead to less division among people. 그랬죠. border가 일단 들어가 있죠. 희미해지는 국경 경계라는 저것이 실제로 사람들 사이의 division, 분리를 less, 덜 이끌었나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즉, 저 희미해지는 경계라는 개념이 사람들 사이의 division, 분리를 덜 이끌었나요? 아니요. 오히려 더 이끌었죠. 우리끼리의 분리를 더 이끌어서 나는 이 나라, 쟤는 저 나라, 저 사람은 저 나라 사람 이런 식으로의 분리를 더 이끌어서 역반응을 일으켰지. 그러니까 2번이 답이었던 거고 답이 나오니까 쟤가 답이었던 거야. 답이 2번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고. 자, 3번. A borderless world, 국경이 없는 세계까지는 괜찮아. 근데 문제는 그 다음에 읽어봤어. 전 지구적인 well-being, 평화와 안녕을 위한 열쇠. 아니었죠. 오히려 분리를 더 이끄니까 전 지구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는 것이고 오히려 방향성을 반대로 봐도 무관이더라고 해도 되는 선지였다. 4번 갑니다. Ethnic identity. Ethnic이 무슨 뜻이야? 민족의, 인종의 이런 뜻이잖아. 민족의 정체성, 인종의 정체성. 자, 과거의 것으로 just remains of the past. 과거의 것으로 단지 과거의 것으로 남아있게 되었다. 아니죠. 지금도 그러하니까 얘도 방향성 반대로 볼 수 있는 그런 선지입니다. 다음 5번. 자, 영토까지는 괜찮은데 영토가 어떻게 형성이 되었으며 무엇이 그 territories, 영토를 정의 내리는가에 대한 영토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었죠. 그러니까 이건 글을 읽었으면 피해갈 수 있던 선지였다. 답은 몇 번이었다? 2번에 The fading borders lead to less division among people. 사라지고 희미해지는 경계라는 개념이 사람들 사이의 분리를 less, 덜 이끌었나요? 아니요. 오히려 분리를 더 이끌어서 오히려 자기들 나라끼리의 정체성을 더 강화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렇게 답이 딱 떨어지기 때문에 2번 답하셨으면 됐다. 이렇게 오늘은 수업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같은 경우에는 글쎄, 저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데 실전에서 55%였다는 얘기는 애들이 그냥 글을 대충 읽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꼼꼼하게 읽어주시길 항상 간절히 바라고요. 전 다음 수업 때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